젊줌마의 매일 먹고 사는 이야기. 어, 전편에 이어서 뉴미니 가방 수납이 얼마나 됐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뭐 이제 물건을 많이 가지고 다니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애도 좀 많이 커가지고 그냥 제 물품만 가지고 다니거든요. 일단 휴대폰, 휴대폰 들어가고요. 그다음에 카드 지갑, 카드 지갑, 그리고 팩트, 그리고 핸드크림, 립. 립은 이렇게 세워서, 자, 이 정도? 음, 들어갈 건 다 들어가요. 근데 잠글 때 약간 좀, 음, 됐다. 어, 이 정도 들어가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가지고 다니는 필수품은 다 들어간 거거든요. 근데 휴대폰 빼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잖아요. 주머니 넣고 다니고 들고 다니고. 휴대폰 빼면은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수납. 여기에 뭐 차키 더 넣어도 될 것 같고요. 네, 이 정도예요. 뒤에도 네, 뉴미니 수납편이었습니다. 끝!